면역력이 약해지면 여러 질병에 걸리기 쉬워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상포진은 면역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질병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신경절에 숨어 지내던 수두바이러스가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것이 대상포진입니다. 따라서 면역력에 문제가 생긴 대상포진에는 영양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잘 먹고 잘 쉬는 것이 가장 빠른 회복법이자 예방법이죠. 피해야 할 음식도 중요합니다. 평소 즐겨 먹던 과자나 빵, 단 음료에 들어가 있는 인공과당은 체내 혈당을 급격하게 높여 염증 발생을 일으키기 쉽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트랜스지방 역시 면역력에는 좋지 않습니다. 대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이 골고루 들어간 영양식단을 이용하면서 면역력 향상에 좋은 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파. 양파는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으로 손꼽히는 식품인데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비타민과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어 노폐물을 체내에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대상포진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의 재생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버섯. 버섯 역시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인데요. 몸 안의 백혈구 생산을 활발하게 만들어줘 바이러스 감염에 맞서 싸울 힘을 만듭니다. 버섯을 꾸준하게 섭취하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대상포진 예방에도 좋습니다. 파프리카. 면역력 향상에는 비타민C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감염된 세균이 물리적으로 전염되는 것은 물론 세균이 세포로 들어오는 것도 막아줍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은 파프리카, 피망, 브로콜리와 같은 채소와 오렌지, 귤 등의 감귤류입니다. 특히 파프리카에는 오렌지보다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홍삼. 홍삼은 면역력 강화에 좋은 대표 식품이죠. 특히 사포닌 성분이 다량 들어있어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홍삼의 면역력에 대한 효능은 국내외 다양한 연구 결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또한 혈류 개선이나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 여기까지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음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삶에 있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일을 할 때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도 대상포진 증상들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항상 활동하실 때 10분 정도 꼭 쉬는 시간을 갖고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으셨으면 합니다.